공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피아노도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가까이 계시고 분위기도 너무 아늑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콘서트를 자주 해도 좋을까요? 어, <laughs> 정말 나갈 때 뭐 사인이라도 받아야 돼. 나중에 딴소리 하시면 안 되게. 네. 네. 어, 물론 소극장에서 작은 규모로 콘서트를 하지만 사실 저희들이 준비를 정말 정말 많이 해요. 네. 어, 되게 엄청 빨라지셨네요. 원래는 좀 오래, 오래 걸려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이렇게 재밌는 썰을 좀 얘기하려고 했는데 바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의 출연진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네. 어, 이거 벌써, 네. 저희 그, 어, 마지막으로 우리 출연진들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 인사 못했으니까 한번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.
네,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이제 십이월 한 달 남았는데, 어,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삼 회차 동안 어, 정말 감사했고 어, 정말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어, 날씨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 회차여서 너무 아쉬운데 네, 지금까지 삼 회차까지 감사드리고 네, 연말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로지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요. 또 말씀드렸듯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절대 절대 아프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늘 하던 거 하- 한번 하죠. 좀 우리도 온기종기 모여봐요. 조금 안으로. 네. 네. 늘 민망하지만 형이 포즈 좀 알려주세요. 네. 네. 정면 한번 봐주시고 인사 한번 하죠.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아, 네, 좋습니다. 자, 오른쪽 한번 보시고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. 네. 약간 오늘 제 엠씨가, 네. 자, 왼쪽 보시고 엄지 한번 해주시고. 네. 이런 게 늘고 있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, 제가. 네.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, 저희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, 저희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어.